안녕하십니까. 연료체 유동해석 및 설계, 리어 스포일러의 에어홀을 통한 SUV 차량 뒷유리 오염 문제 개선의 주제로 발표를 맡은 주창민진덕경 팀의 진덕경입니다. 차량 주행 시 차량 주위에서 밀린 공기가 차량 후방에 다시 만나면서 와류가 발생합니다. 이렇게 뒤에 형성된 와류는 도로에 있는 흙먼지와 같은 이물질을 동반해 차량 오염의 원인이 되는, 특히 SUV 차량과 같이 직각으로 떨어지는 형상의 차량의 경우 와류의 발생에 의한 흙먼지 등에 의해 뒷유리가 오염되어 후방 시야를 방해하고 미관을 해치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현대자동차의 아이오닉 파이브의 경우 리어 스포일러에 에어홀을 설계하여 구멍을 통해 흐르는 공기가 뒷유리를 더럽히는 이물질을 씻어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하지만 아이오닉 파이브 차량을 운행하는 운전자들의 후기에서 흙먼지에 의한 뒷유리 오염 문제가 심하다는 내용을 많이 찾을 수 있으며, 자동차 전문 매체 오토 에볼루션으로부터 아이오닉 파이브의 에어홀이 후방 유리창 오염 문제 개선에 효과가 없다는 내용의 기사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아이오닉 파이브의 에어홀에 의한 공기 유동을 씨에프디를 통해 분석하고 이를 통해 뒷유리 오염 문제를 개선하기 위한 모델을 설계하고 검증하는 것을 목표로 설계를 진행했습니다. 저희는 다음과 같이 두 가지 설계 변수를 정했습니다. 첫 번째는 에어홀의 면적에 따라 달라지는 공기 유동이 뒷유리 오염을 해결하는 데 효과적이지 않을까 하는 아이디어로 에어홀의 면적을 변수로 두었습니다. 두 번째는 에어홀과 차체 사이에 단차를 주어 높낮이가 생긴다면 공기를 더 효과적으로 에어홀 사이로 유도할 수 있어 뒷유리 오염 문제 개선에 효과적일 수 있다는 추측으로 에어홀과 차체 사이 단차를 변수로 두었습니다. 모델은 현대자동차에서 제공하는 아이오닉 파이브의 전장, 전고, 차폭을 반영해 쓰리디 모델을 제작해 사용했습니다. 다만 형상이 복잡할 경우 에스티엘 파일을 반영해 mesh를 만들 때 시간이 오래 걸렸으며, 해석 시간이 오래 걸려 단순한 형상으로 모델을 간소화하여 씨에프디를 진행했습니다. 다음과 같이 세 가지 케이스에 대해 씨에프디를 진행했습니다. 일 번 케이스는 에어홀이 없는 경우입니다. 이는 기존에 있는 에어홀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의 후방 와류 형성에 대한 차이를 비교하기 위해 선정하였습니다. 이 번, 삼 번 케이스는 설정한 설계 변수로부터 만든 케이스입니다. 이 번 케이스는 면적이 작은 에어홀을 배치했으며 삼 번이 삼 번 케이스는 리어, 스포, 리어 스포일러에 높이를 주어 에어홀과 차체 사이에 단차를 주었습니다. 모델은 정육면체 base mesh를 형성한 후 STL 파일을 만들어 snappyHexMesh를 이용해 그리드를 생성했습니다. 오른쪽은 에어홀 부분을 확대한 사진으로 정확한 분석을 위해 모델 주변에 얇은 층의 그리드를 형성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희는 다음과 같은 경계 조건을 설정했습니다. 차량의 시속 백 킬로미터 정도의 고속주행 환경을 만들기 위해 inlet과 바닥면에서 삼십 미터 퍼 세컨로 공기의 속도를 설정했습니다. 앞뒷면과 상단면의 경우 실제 차량 주행의 경우 매우 넓은 야외 공간이기 때문에 이와 같은 효과를 내기 위해 slip 조건을 부여했습니다. 차량면에서는 no slip condition을 부여하기 위해 공기의 속도를 영으로 고정하였습니다. 저희는 쓰리디 환경에서 비압축성 정상 상태 난류 유동을 해석하기로 하였습니다. 어, 이를 위해 Lens equation의 K 오메가 에스에스티 난류 모델을 사용해 해석을 진행하였고, 이와 같은 조건에서 사용하기 적합한 simple foam을 solver로 채택해 사용했습니다. 해석 시간은 유동이 충분히 발달할 수 있도록 삼십 초까지 계산하도록 하였고, 이는 해석 결과 분석을 통해 선정한 결과입니다. Post processing을 통해 streamline을 비교해 봤습니다. 케이스 일과 케이스 이의 경우 차량 뒷유리에 매우 가까운 곳까지 와류가 형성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특히 케이스 이의 경우 에어 홀의 면적이 작아 공기가 흐르지 않고 미끄러져 마치 구멍이 없는 것과 같은 유동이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오른쪽의 기존 모델의 경우 에어 홀을 통해 공기가 흐르는 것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케이스 일, 이와 마찬가지로 차량 뒷유리 가까운 곳까지 와류가 형성되는 것을 볼 수 있었고, 이로 인해 실제로 뒷유리의 흙먼지에 의한 오염이 발생하고 있는 것으로 사료했습니다. 케이스 삼의 경우 에어 홀을 통해 공기가 흐르는 것을 관찰했으며, 다른 케이스에 비해 와류가 어, 뒷유리에서 먼 곳에서 발생하는 것으로 어, 확인했습니다. 저희는 각 케이스의 이십 초에서 삼십 초까지의 속도 결과 중 어, 리어 스포일러 주변의 속도를 샘플링해 평균을 구하여 그래프를 만들었습니다. 어, 기존 모델과 케이스 삼의 경우 에어 홀을 통해 공기가 흐름에 따라 어, 리어 스포일러 주변에서 높은 속도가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케이스 일은 에어 홀이 없기 때문에 낮은 속도가 관찰되었고, 케이스 이에서도 이와 같은 속도 분포가 보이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streamline과 속도 비교를 통해 케이스 이는 뒷유리 오염 문제 개선에 적절하지 않은 설계안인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어, 저희는 케이스 삼과 기존 모델의 후방 와류의 차이를 확인하기 위해 vorticity의 크기에 대한 contour를 확인했습니다. 이 결과 케이스 삼에서 뒷유리 주변에 더 낮은 vorticity 크기가 관찰되는 것을 확인했고, 때문에 케이스 삼이 기존 모델보다 후방 와류에 의한 뒷유리 이물질 오염이 덜할 것으로 사료했습니다.
검증입니다. 저희는 CFD 결과를 검증하기 위해 domain dependency test와 grid dependency test를 진행했습니다. 먼저 domain dependency test입니다. Inlet과 outlet, 상단면, 앞면으로부터 차량이 놓인 거리를 세 가지 케이스로 나누어 각 케이스의 차량 후미로부터 뒤쪽 방향에 형성되는 공기 속도를 비교했습니다. 이때 도메인이 커질수록 어, 결과가 특정 지점에 수렴하는 것을 확인했으며 이 번과 삼 번 케이스에서 아주 유사한 속도 결과를 보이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때문에 저희는 신뢰성 있는 결과를 얻으면서 계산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 이 번 케이스의 도메인을 채택해 씨에프디를 진행했습니다. 저희가 채택한 도메인에서 grid test를 진행한 결과입니다. 그리드의 크기를 일, 영 점 오, 영 점 삼삼, 영 점 이오 네 가지의 경우로 나누어 테스트를 진행하였습니다. 크기가, 그리드의 크기가 작아질수록 결과가 특정 값으로 수렴하는 것을 확인했으며 특히 영 점 삼삼과 영 점 이오의 그리드 크기에서 어, 유사한 속도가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차량 근처에서의 속도 분포에서도 유사한 결과를 보이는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때문에 저희는 결과의 신뢰성과 계산 시간을 모두 고려해 영 점 삼삼의 그리드를, 크기를 선정해 씨에프디를 진행하였습니다. 결론입니다. 저희는 이 모든 과정을 통해 에어홀에 공기가 흐를 경우 아닌 경우에 비해 후방 와류가 감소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Streamline과 vorticity를 통해 확인했을 때 기존 모델에 비해 케이스 쓰리에서 후방 와류가 뒷유리에 주는 영향이 적을 것으로 평가했으며 따라서 저희가 진행한 설계안 중 가장 뒷유리 오염 문제를 개선하는 데 적합한 설계안으로 어, 예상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